Moi, huomenta. <laughs> 여러분 안녕. 라플란드 여행 이 일차고요. 저희는 지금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분위기 예쁘죠? 짜자잔! 밥을 담아왔어요. 그래서 다 드셨군. 잘했어. 응. 응? 응, 좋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long long way 가야 돼요. 대박. <laughs> 지금 세 시 이십오 분인데 그럼 이제 여덟 시 삼십 분에 도착한다고? 와. 오케이. 화이팅. <laughs> 화이팅 하자.
Fighting.
화이팅 하자.
Drive hard. And the passenger princess is going to just sleep.
헐. 뭐야, 흰색 애도 있다. 얘들 몇 마리야 오늘?
I am.
되게 많은데?
And then there's the Honda guy. Oh, there's one.
아, 나, 나 아?
Going to the restaurant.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what what is today's lunch?
아, 진짜 귀엽다. 엉덩이 좀 봐. 엉덩이, 엉덩이.
Wiggle, wiggle, wiggle.
나 갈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열심히 달려서 끼틸라라고 하는 동네에 왔어요. 확실히 시골 동네를 여행을 하니까 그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우리는 맨날 맨날 집에서도 다른 메뉴 먹고 그러는데 여기 오니까 먹을 수 있는 게 버거 아니면 피자밖에 없어가지고 한정적이야, 메뉴가. 그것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자연이 너무 예쁘니까 이게 아쉬우면 저게 좋을 수 있고. 응, 맛있어. 여러분, 여기가 랩이라고 하는 동네인데
Wait, it doesn't show because of the trees. <laughs> It's behind the trees, I swear.
아, 하나, 둘, 셋, 넷. 진짜 예뻐. 세상에.
Made chocolate shop.
오.
Or cafe. Ah, it closed at six.
아, 여섯 시 문 닫았어? 아이야. 잉, 아까워.
Well, maybe on the way back we'll see.
Yeah, we'll see. 여기 라플란드는 라플란드다. 귀여워. 음, something's blowing. Ooh, what is it? 어, 아, 저희 지금 마트에서 딱 나오는데 갑자기 막 모래바람 같은 게 확 부는 거예요. 딱 봐도 날씨가 아주 그냥 stormy stormy. <laughs> This is so bad.
We are going for the good times.
Into the storm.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sunshine.
Oh, let's drive slowly and carefully, okay?
Yeah.
The sun rays are coming down and
저거 너무 좋아. 저거 너무
Santas
샬레라카. 어, 힘들어. 잠깐만, where's my phone?
In my hand.
아, yeah, okay. <laughs> 어, 힘들어. 와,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장시간 운전을 끝내고 킬피스야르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아, 힘들어, 힘들어. 근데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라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금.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열 시거든요? 해가 되게 가깝게 느껴져요. 블로그용 촬영을 싹 다 마쳤고 이제 한번 비디오로도 룸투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웽! 짐은 다 <laughs> 항상 늘 이래요. 촬영 먼저 하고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두고요. 너무 예뻐! 저희 방 이렇게 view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사우나도 있어요.
어, 알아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의 또 최고 장점인 사우나가 있어요. 아니. 자, 그래서 여기가 저희의 삼 박 사 일간의 집입니다. 예. 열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진짜 완전 북쪽으로 오니까 진짜 대낮이에요, 대낮. 오는 길에 막 폭풍우도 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여기 오니까 진짜 너무 날씨가 좋아서 지금 행복하고요. 보이시죠? 새벽 한 시예요. 지금 여러분은 새벽 한 시 핀란드 북부를 보고 계십니다. 저희는 아침 여덟 시 삼십삼 분.
So many mosquitoes I'm got a medium Russian.
음, 빨리, 어, 빨리 좀 가, 빨리. 어, mosquito 진짜 미쳤다. 어, 조식당으로 가고 있어요. 아, 조식당 view가 너무 고맙다.
You want it?
밥을 담아왔습니다. 이야, 저거 담아왔고, 이거 무엇보다 이 밥을 먹을 때 이 view. 저기 보시면 저 산에 아직 안 녹은 눈들이에요. 응? 저희는 지금 잠깐 마트에 가고 있고요. 저희보다 조금 더 반대편 북쪽으로 올라간 친구가 조리도구랑 조미료 다 챙겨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구나. 이 동네 유일한 식당. <laughs> 여기가 동네가 동네여서 그런지 그래도 스포츠용품은 좀 파네요. 뭐 먹고 싶어요?
Oh.
Do we need one?
Yeah, maybe that must be the most noticed kimchi.
Yeah. It's just the Norwegian of the 소고기. 음. 자, 저희 먹을 거 다 사왔습니다. 돼지 rib. 어, 등갈비 아주 그냥 juicy하고 완전 실해 보여요.
아, 여러분, 아, 대박. 수영하러 가는 길에 너무 예쁜 view. 아, 이걸 보고서 안 멈출 수가 없었어요. 보여요? 저기에 완전 설산. 참고로 지금 유월 이십일이에요. Lake를 덮고 있던 얼음이 드디어 녹았다고. 그래서 이제서야 처음으로 수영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좋다. 삐약 씨는 지금 아예 수영 딱 하려고 폼 잡고 가요.
Let's be brave. Oh, yeah, yeah.
왜 그렇게 차가워? 대단한데?
I can't feel my legs anymore.
<laughs> 그렇게 추워? 오! 진짜? 아니 잠깐만, 진짜? 오! 진짜야? 와, 어떻게 이렇게 차가워? 오! Several times too. <laughs> 야, 물개다 물개. 오, 야, 진짜 차갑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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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진짜 차가워.
Now we know what it's not that it's not that cold now that I think about it.
야, 뭐?
Like since uh, just 조금 추워요.
케피시야르비에 있는 유일한 식당에 왔어요. 아, 진짜 예쁘다. 맛있겠다. 저희 이제 저녁 먹을 거고요. Thank you. 이거는 송어 타르타르고요. 이 보면은 락카라는 berry가 있어요. Cloudberry라고. 그거가 들어간 빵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 팔 주년 축하 축하해.
축하 축하해.
락카가 콕콕 박힌 거. One huge difference before Finland and after.
You said you like dark bread.
음, I hated that. 아, 메인 나왔어요. 순록 reindeer 스테이크고요.
Mm.
그래서 사슴고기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Should I be your mom? 어때?
<laughs> 아직 포크 누르지도 않았어.
아니 아니야. Give me half.
It's about the same size.
아니 아니야 아니야. Because you have so little meat.
You did the right choice.
음. 순록은 아무래도 그 순록 특유의 향이 있거든요. 예민한 분들은 순록은 좀 먹기 힘들 거예요. 그 냄새가 좀 있어가지고. That's one thing also I changed it. You know, I really had a lot of things I didn't like. But then after I started to cook by myself, I started to eat the carrot, cabbage also. I found the way I like to eat.
Mm.
So,
And at one point you were like, you're never gonna make kimchi because it's so hindura, and now you make them like a special.
well, thanks to 이라나노비. <laughs> 자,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고요. 어때?
Mm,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음, 맛있다.
It was more like a bit.
밥 다 먹고 나면은 하이킹하러 가려고 했거든요. 보시다시피 비가 와요.
Mm. Mm.
뭐라고?
This is so much better. <laughs>
Happy eight anniversary.
Anniversary.
와.
Yeah.
<laughs> 가자.
가자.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 등산을 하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다 챙겼고 갔다 올게.
Text me often.
I will.
Every fifty-seven, fifty-two meters.
Why fifty-two? 안녕 여러분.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응, 열두 시 반. 저쪽 이제 노르웨이 국경 쪽으로 보면은 진짜로 노을이 지고 있는, 빨갛게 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 내려가는 척하지만 는 fake고 올라갈 거야. <laughs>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이제 사나뚠뚜리를 올라가는 길이고요. 유월 말인데 어, 목 올라온 양말에 이거 바람막이까지 껴입고 지금 올라가는 거고요. 어, 모기 장난 아니다 여기. 아, 모기 스프레이 챙겨왔는데 그거 뿌려야겠다. 고마워 남편. 지금 이 모기 때 모기 때와 응, 있으니까 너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 부터. 네. 자.
어, 세상에. 어, 이런 미스트 처음 뿌려본다. 와, 안 오네. <laughs> 진작 뿌릴걸. <laughs> 와, 너무 예쁘다. 그림도 이렇게 못 그리겠다. 근데 요 정도 trail이면 강인한 한국인 등산러 분들에게는 뭐 아주 껌이겠어요. 쉽다고 괜히 말했어. 쉽다고 말을 하면 안 돼. 저쪽에 캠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까지 저걸 다 끌고 올라온다고? 이야, 무서운 사람들. 대단하다. 더워 더워. 바람막이 괜히 입었나봐. 더워. 와, 와, 너무 멋있잖아? 어, 점점 더 멋있어져. 어떡해. 지금 한 시 구 분. 이렇게 좀만 더 가보자 가보자 하다가 저기 끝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럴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아니고 모기가 이렇게 와요. 요, 여기까지 와요. 근데 그리고서 애들이 모기 기피제 냄새가 나니까 우하다 우하다. 너무 멋있죠? <laughs> 입술 건조해서 입 침 묻혔다가 어, 어, 강렬했다. 자, 이제 잘 내려가 봅시다. 두 시 육 분밖에 안 됐어요. 와우. 잘 있어? <laughs> 이제 집에 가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킬피스야르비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고요. 조식을 다 먹었고 삐약씨는 아까 한 이삼십 분 전에 먼저 <laughs> 방으로 들어가서 지금 미팅 중인데 세상에 어, 미팅 간다고 와플을 안 먹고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플을 또 손수 만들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문 열어줘라. 자,
감사합니다.
잘 가.
바이바이.
<laughs> 끝. 오, 사십팔 점 구구밖에 안 됐어. 훌륭하네. 여러분 안녕. 로바니에미로 이제 쭉 가야 되는데 드라이버 귤 오늘도 힘내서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만 한번. 우와, 너무 예뻐.
와, 힘들었어요. 한 두 시간 사십 분?
응.
응. 열심히 달려가지고 다시 무오니오라는 동네에 왔고요. 지금 잠깐 여기 카페에, 아, 또 스위스 핫초콜릿? 아, 먹어봐야지 그러면. 가보자. 어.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이런 동네. 귀여워, 진짜 귀여워. 어, 여기 카페 안에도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어. 짜잔! 이거는 삐약씨가 시킨 연어 파이, cloudberry 가지고 만든 자우토르테, 그다음에 스위스 밀크 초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I couldn't do it. <laughs>
일단 좀 떠먹어. 어. <laughs> 아니, 여기까지. 아, 뭐야, 너무 귀여워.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제. 남편. 남편. 휘바 휘바 모자 있어.
Hmm.
You know what? I decided.
Yeah.
So, this one. <laughs> And 남편 is happy. <laughs>
조금만.
조금 행복해?
I mean, if you compare my morning face to now, I look that much more happier.
I need to attach it here.
It's gotta be right over there. Or there, or there, or there. I don't know what she's doing with the Photoshop.
짠. 아, there you go. 아, 와, 긴 하루가. 저희 지금 밥 먹고 오우나스바라라고 로바니에미에서 제일 높은 동산에 왔어요. 석양 지는 것 좀 보고 그러고 가려고요. 근데 석양이 지금 자정이 넘었거든요. 그냥 저대로 걸려 있는 거예요. 진짜 이게 무슨 일. 어, 너무 예쁘다.
Paper planes, fly me to outer space. That's where I'll see.